자, 준비 시작!
한 방이면 충분해.
이렇게 날아간 다음에 여기서 hookshot 딱 해서 상대 죽이기. 오늘 이걸 도전할 겁니다. <laughs> 간다. 하나, 둘, 셋, Go! 아! 개맛있어! 개맛있어! <laughs> 간다. Are you ready?
Yes.
Go! Wonderful day! <laughs>
Yes, yeah.
Go! Nice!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들! <laughs> 오케이! 이렇게 자연스럽게 위도 꼬메스를 하는 거지. Are you ready?
Yes.
Go! 아, 이제 숨으면 어떡해요! 아, 계속 하늘만 쳐다보다가 우리 나타나면 숨으면 어떡해. Are you ready?
Yes.
야, 너무 가만히 서 있잖아. <laughs> 점프! <laughs> 너무 티나지 않냐 이거? <laughs> 이거 너무, 너무 조작 티 나지 않냐? <laughs> 간다. 아!
아, <laughs> 딱 실수했냐 어떡해.
어! <laughs> 오케이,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. Go! 아! <laughs> 아깝다! 아! 아! Let's go! 아! 나 왜 쐈어? 화면이 흔들렸어. 아! Go! 아! 헤드 맞췄어야 됐는데 내가 이거 내가.